나이스! 박아요! 아, 까비.
괜찮아, 하나, 하나, 하나.
제발.
이거 못 뛰겠어. 재병이랑 바꿔.
자, 10번 돌아요. High, high. 오케이. Nice 립. 성환아, 돌아, 돌아 나와.
정아, 정아!
성환아, top으로 올라. 때려! Good shot.
잡았어, 잡았어. 리바 땄어.
한 번 더 땡겨! Painting. Nice. 좋다, 좋다. 어? 오케이.
에이!
그냥 넣기만 하면 돼. Nice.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재백, 재백! 성원이, 공 나와줘.
상범아. 아, 까비, 까비.
8번
Nice.
8번 5개, 8번 5개인데?
성원아! 동현아! 정아!
기록으로 따지면 8번이
정아!
8번 5개인데?
저 8번 5반칙 아닌가요?
8번 5번 7.
Nice.
네. 방금 18번 지렸어.
어.
아, 18번 이제 내리네. 간단하게. 18번, 8번, 10번
오케이, 오케이.
간단하게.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정환 형 nice.
정환 갔다 와, 갔다 와. 성원, 성원. 우리 박스아웃 해야 돼, 박스아웃. 박스아웃, 박스아웃.
오른쪽 high 좁혀만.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속공 먹으면 안 돼. 최대한 많이 쓴다, 성원아.
다 쓰고 two shot. 뚫어요, 뚫어.
성원아.
10번 개무서워.
둘 다 앵커 났는데. 자자, 이번에 11초거든. 상대편도 하기 그거 하겠지만 11초 깔끔하게 못 써먹는 거 못 쓰게 한다. 성원이는 슈터 무조건 우리 성원이 보는 거야. 우리는 공격할 때 무조건 성원이 보는 거야. 리바 잡으면 무조건 성원이 보는 거야. 알겠지? 원패스로. 근데 그다음 성원이 빼놓으면 무조건 박스야 돼. 공이 잡히면 그냥 무조건 지는 거야. 알겠지? 네. 수비할 때도 바르지 말고 체크 갔다가 바로 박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미쳐있냐. Good D 달려, 달려! Nice, 됐다! 됐다!